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아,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 굉장히 또 중요하게 암호화폐 시장에 작용될 것 같은데요. 아무쪼록 건강한 한 주 월요일 힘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고요. 정직, 성실, 겸손 다시 한번 초심 잡으면서 좋은 컨텐츠로 만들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도 함께 성장해 주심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천천히 들어가 볼까요? 씨비오이가 나오고 있네요. 시카고 보드 옵션 익스체인지의 약자이죠. 시카고 보드 옵션 거래소와 증권거래소의 운영자 배츠 글로벌 마켓을 소유하고 있는 미국의 대형 회사라는 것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제 슬슬 그들이 리플 엑스알피를 완전히 받아들이는 기관의 자금이 정통으로 쏘아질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될 수 있게끔 준비를 하고 있는 작업들이 여러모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씨비오이에서 spot XRP 이티에프를 위해서 십구 비 사의 제안서 제출을 완료했고요. 미국의 증권거래소에서 검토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와이즈, 위즈덤트리, 이십일 셰어즈, 뭐 카나리 캐피탈이라든지 프로셰어즈 등등 여러가지 기관에서 자산운용사에서 리플 XRP 신청하는 움직임이 있었죠. 많은 자산관리 기관을 대신하여 씨비오이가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네요. 슬슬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의 명확성 그리고 비트코인을 받아들이는 법안들이 발의되고 있으며 메이저 알트코인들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가 준비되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리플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 이미 확정된 미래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 한 시장 분석가는 여러 이티에프 신청 가운데 XRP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면서 이 차트 프랙탈을 미루어 봤을 때 장기의 XRP 목표가가 최대 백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시사하고 있는데요. 현재 십칠 년도, 십팔 년도의 패턴과 굉장히 좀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중간중간에 잠깐 쉬어가는 구조가 있었는데 완전히 뭐 똑같진 않겠지만 비슷한 리듬으로 시장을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가격에 일희일비하게 될 경우 오래 가져갈 수 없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격이 아닌 가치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주시죠. 최근에 리플 엑스알피의 ticker명이 이제 완전히 엑스알피로 바뀌었어요. 그쵸? 하지만 그 펀더멘탈에 대해서는 전혀 바뀐 것이 없습니다. 이천사 년부터 역사가 시작됐죠. 라이언 푸거를 필두로 한 리플페이, 오픈코인으로 바뀌면서 이천십삼 년 완전히 리플랩스, 리플로 사명이 변경되었죠. 현재는 리플의 회장 크리스 라센과 초기 개발자로서 제드 맥켈럽, 아서 브리또, 그리고 현재 리플의 씨티오 데이비드 슈워츠 세 명의 개발진들이 만든 하나의 layer one 블록체인 XRP 레저이며 그 중심에서 native digital asset, utility로 사용되는 코인이 바로 엑스알피라는 것 꼭 개념 잡으시면서 코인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주에 보니까 엑스알피의 ticker명이 변경된 부분에 있어서 잘못된 정보라든지 그것을 과장으로 부풀려서 FUD성 기사가 나오는 잡음 또한 있었던 것 같은데요. 왜 그런지 보니까 리플의 공식 홈페이지를 한국말로 번역하는 부분에서 조금 이해가 충돌될 수 있는 오해의 소지가 있겠더라고요. 리플사가 엑스알피를 발행한 것이 아니다, 뭐 완전히 뭐 따로 봐야 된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천억 개로 공급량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추가로 찍어낼 수 없고 좌지우지할 수 없도록 완전히 독립적으로 중앙화되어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엑스알피를 투자함에 있어서 반드시 이런 개념에 대해서는 꼭 숙지하고 이해할 필요가 있겠죠. 해당 인사이트에 나오는 것처럼 이 엑스알피는 리플 레저에서 사용되는 bridge currency라는 것, 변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원화를 보내든 엔화를 보내든 멕시코의 페소를 보내든 간에 엑스알피가 브릿지 통화로 활용이 되면서 굉장히 빠르고 비용 효율적으로 가치가 이동된다라는 것. 이제 연준에서 고안하고 있는 Fedwire Fund Service 안에 리플넷이 탑재된 iso 이공공이가 migration 되는 일정 이제 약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 다음 기사 봤을 때 시티그룹의 전 임원들이 설립한 하나의 스타트업이 있죠. 리시트 디포지터리 코퍼레이션에서 XRP 기반 증권 출시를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들은 미국 증권거래소를 통해 이 에이디알이라고 하는 미국 주식 예탁증서를 활용할 것이기 때문에 따로 에스이씨의 승인은 필요하지 않다라고 하네요. 지금 현재 리시트 디포지터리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기반 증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만 이제 세 번째로 XRP 기반 증권 출시를 계획 중에 있다라는 거. 시티그룹의 전 임원들이 설립했다 보니까 입김이 굉장히 셀 수밖에 없겠죠. 참고적으로 시티의 뒷배 다시 한번 좀 체크하고 갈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뱅가드 그룹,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리트, 버크셔 해서웨이 그리고 뱅가드의 지분이 대주주의 목록을 삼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설립함에 있어서 이 마스터카드가 지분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는 부분에 이 시티그룹이 막대한 자금을 지원한 바 있었죠. 시티뿐만 아니라 에이치에스비씨, 유니온뱅크, 웰스파고 모두 다 뿌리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글렌 허친스가 과거에 전 board member로 있었죠. 전 나스닥 회장이자 연준과의 유착관계가 굉장히 깊은 인물이며 실버레이크의 창립자였다. 또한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 역시 실버레이크의 고문 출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현재는 글렌 허친스 노스 아일랜드 회장을 맡고 있고 블랙록의 뿌리인 블랙스톤과의 유착관계 또한 가지고 있다라는 거. 왜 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이천십삼 년서부터 리플 엑스알피에 굉장히 크게 지분 투자를 단행했는지 이미 짜여진 미래, 확정된 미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방금 언급드린 것처럼 시티그룹 전 임원들이 뒷배로 있다 보니까 가능성이 아닌 확신으로 다가오고 있죠. XRP 이제는 규제된 예탁증서로 투자가 가능해진다라는 거. 다양한 영역을 통해서 기관의 자금들이 리플 XRP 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파이프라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씨이오 베리 실버트가 언급되고 있네요. 전 씨이오라고 봐야 되겠죠? 탈중앙화 에이아이 잠재력이 비트코인보다 크다. 다음 세대의 암호화폐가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는 이미 열 개 이상의 Decentralized 에이아이 프로젝트에 약 일억 달러를 넘게 투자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투자를 더욱 확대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 산하에 있는 그레이스케일을 통해서 이 Decentralized 에이아이 펀드 어떤 상품들이 묶여있는지 확인하고 갈 필요가 있겠죠. 참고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니어 프로토콜, 타오, 렌더, 그리고 파일코인 보이고 있고요. 그래프와 라이브피어 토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블록체인뿐만 아니라 에이아이죠. 인공지능에 대한 산업 영역 또한 굉장히 발빠르게 성장될 수밖에 없겠죠. 지금까지 인터넷에 정보를 저장만 했다면 이제 가치를 입혀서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하는 Internet of Value, 가치의 인터넷의 세상이 오게 될 텐데요. 많은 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분산형 스토리지 플랫폼 또한 반드시 필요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굉장히 눌려 있는데요. 펀더멘탈만큼은 이미 기관의 채택 끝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파일코인 참고로 말씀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미 디지털 커런시 그룹 우리의 포트폴리오를 미뤄보더라도 이 결제 부분에는 제가 아까 언급드렸죠. 이천십삼 년서부터 리플, 리플랩스 회사에 직접적으로 막대한 자금을 쏘아붙이고 있었다. 과거에 글렌 허친스는 리플과 이더리움 끝까지 생존할 것을 예견한 바 있었죠. 그들은 미래를 예측하는 사람이 아닌 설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남게끔 만들겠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도 전혀 과장된 확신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미국 에스이씨에서 이제 슬슬 피델리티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옵션 상장에 대한 거래 피드백을 수렴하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에 폭발적으로 자금이 유입될 수 있는 두 가지 팩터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중에 첫 번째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옵션 거래가 가능해지게 되는 것, 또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스테이킹에 대한 메커니즘이 반드시 편입이 되어져야지만 기관들의 자금이 물밀듯이 들어올 수가 있겠죠. 해당 이슈 역시 물밑에서 서서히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까지 연준의 역레포 잔고와 재무부의 티지에이 잔고를 통해서 그들은 일시적으로 유동성을 흡수하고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원유에 대한 생산량을 통해 유가를 잡고 물가까지 잡으면서 금리 인하, 글로벌 유동성 장세가 펼쳐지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영국의 국회의원이 비트코인은 자유주의적 아이디어다, 탈중앙화돼 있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그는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소신 발언을 하고 있네요. 이 런던에 기반을 둔 레볼루트를 통해 매입한 바 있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최근에 레볼루트, 리플의 알엘유에스디 또한 레볼루트에서 상장이 되면서 거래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점진적으로 많은 거래소에서 알엘유에스디가 ticker로 올라가면서 거래가 활성화되면 될수록 XRP 레저 위에 on-chain 되어 있기 때문에 거래가 활발하면 활발할수록 엑스알피가 더욱더 소각되는 메커니즘이라는 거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미국의 메릴랜드주에서 비트코인 전략적 준비금 법안 다시 한번 또 발의를 하는 움직임, 벌써 미국 내 열여섯 번째 주의 차례라고 하고 있네요. 현재 각국의 정부와 중앙은행에서 비트코인을 받아들일 것이다, 아니다, 안 받아들일 것이다, 왔다 갔다 반신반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백악관을 필두로 한 crypto czar 데이비드 삭스, 더 나아가서 미국 상무부 장관이죠. 하워드 러트닉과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를 필두로 한 미국의 국부 펀드가 완전히 결성이 되게 됐을 때 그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샤라웃, 선택하는 움직임이 나와지게 된다면 전 세계 외환보유고에도 편입될 수 있는 가능성 절대 배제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포모의 시기가 도래하게 된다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메이저 알트코인, middle cap, small cap, low cap까지 큰 순환매 사이클이 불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미국의 씨에프티씨, 현재는 캐롤라인 팜이 잠시 직무대행을 맡고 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 담보 활용을 위한 토큰화 파일럿 프로그램을 추진한다라고 하네요. 이제 슬슬 미국의 의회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받아들이는 법안 또한 통과될 수밖에 없겠죠. 이제 머지않은 시점 곧 열리는 디지털 자산 서밋에는 코인베이스가 오고요, 리플이 오고요, 서클, 크립토닷컴 등등 그들이 모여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받아들이는 듯한 움직임, 아마 대중들한테도 공표되는 시기 그렇게 머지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과거부터 씨에프티씨의 전 위원장이었죠. 지안 카를로는 리플이 증권이면 이더리움도 증권이다. 즉 다시 말해서 이더리움, 리플 둘 다 증권이 아닌 상품이다라고 말한 바가 있었고요. 또한 크리스토퍼 지안카를로 다시 한번 이 가상자산 규제는 에스이씨의 관할권이 아니다. 이제 핏 이십일 법안이 통과되게 된다면 에스이씨에 대한 관할권이 씨에프티씨 쪽으로 넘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법안이 통과가 되면 암호화폐 칠십 퍼센트는 증권이 아닌 상품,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이 의미가 없어지는 순간 반드시 다가올 것이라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씨에프티씨의 위원장 직무대행을 하고 있는 캐롤라인 팜, 과거서부터 리플의 약식 판결을 받았을 때부터 소송에 대한 판결 나왔으니까 협력하자라는 스탠스를 보여주고 있었죠. 또한 지금 현재 에스이씨에서 암호화폐 티에프, 태스크포스의 우두머리를 맡고 있는 헤스터 피어스 역시 과거서부터 게리 겐슬러의 잘못된 규제를 지적하면서 하위 테스트는 암호화폐 증권성 판별에 부적합하다라는 이런 소신 발언을 한 바가 있었습니다. 이제 규제에 대한 명확성이 불어올 수 있는 판은 거의 다 짜진 것 같고요. 그들이 어떤 이슈를 통해서 시장의 분위기를 반전시키며 리바이벌 시킬지 저는 개인적으로 카운트다운이 들어갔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반에도 언급드렸지만 이 Fedwire 펀드 서비스 안에 이제는 iso 이공공이가 탑재되는 시점 얼마 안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Fedwire 펀드 서비스가 뭔지 다시 한번 체크하고 갈 필요가 있겠죠? 이 Fedwire 펀드 서비스는요, 연준이 소유하고 운영하는 실시간 총액 결제 시스템이다. 기업과 금융기관이 빠르고 안전하게 자금을 이체할 수 있도록 해주는 하나의 시스템이라 봐주시면 되고요. 이제 새로운 messaging 형식 iso 이공공이를 채택하게 되면 글로벌 결제 이 시스템 간의 interoperability, 상호 운용성이 향상될 수가 있다. 언제 도입된다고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완전히 채택이 이루어지면서 이 Fedwire 자금 서비스에 대한 패러다임이 송두리째 바뀐다라는 거. 기존의 오프라인 서비스는 이월 십사일서부터 종료가 되고요. 이월 십팔일부터 파일럿 테스트 비상 서비스가 제공되며 삼월 십일에 완전히 구현이 일어난다라는 거. 우리는 가격 어디까지 올라가느냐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타임라인에 포커스를 맞추면서 그들이 어느 정도 끌어올리는지 여유 있는 스탠스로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여러가지 on-chain 데이터를 봤을 때 비트코인 또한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는 포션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왔고요. 또한 최근에 이스넷을 통해 리플에 대한 펀더멘탈이 다시 한번 확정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이스넷은 금융 서비스 부문을 위한 compliance 및 결제 솔루션의 글로벌 공급 업체로서 팔백 개 이상의 금융기관에서 신뢰를 보장하고 있는 하나의 기관이거든요. 그들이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부분에 이 swift 위에 리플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 엑스알피를 통해 iso 이공공이 준수 자산이므로 swift 네트워크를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는 bridge currency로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미 확정된 개념 증명이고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swift 이 점 영 리플넷이 탑재가 되면서 온전히 migration, 통합될 수밖에 없는 시기 이천이십오 년은 리플 빅뱅의 해가 될 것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모두 본인만의 재정 상황에 맞게 리플 XRP 그리고 스텔라루멘 엑스엘엠에 대한 수량 천천히 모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금일도 가격보다는 가치에 집중하면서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